네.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산곡제일교회 이효성 목사님 선한 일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하는 말씀 주실 때 마음 활짝 열고 풍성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자리에서 일어나야 되죠? 네.
아, 앉아서 하셔도 되고요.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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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다, 아니다, 괜찮습니다.
네. <laughs> 편안하셔야 됩니다.
예, 예. 저는 오늘 이 모임이 이런 모임인지 전혀 모르고 어, 이제 오게 된 목사인데요. 제가 어, 황우여 장로님을 처음 뵌 게 육 년, 제 기억으로는 육 년 전인 것 같습니다. 저는 그 마전지구, 검단에 있는 마전지구에 있는 산곡 제일 교회에서 목회하는 이효성 목사인데요. 오늘 주보에 산곡 제일로 나왔고 제 이름이 이호성으로 나왔는데 저는 이효성입니다. <laughs> 이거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저를 그렇게 부르더라고요. <laughs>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근데 에, 그때 어떻게 제가 이제 황 장로님을 만나게 됐냐면 저희 선배 목사님 중에 신재철 목사님이 계십니다. 아, 신재철 목사님이 그때 이제 황 장로님이 연수구를 떠나서 이쪽 그 검단에 이제 국회의원 출마를 하셨는데 그때 신재철 목사님하고 그의 아들, 지금 이제 강도사님이시죠, 하고 동기 목사님 함께 오셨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 지역에 있으니까 그 지역에 있는 이제 교회 이제 목사님들의 어떤 이제 이야기를 좀 듣고 싶어서 오신 것 같아요. 근데 마침 그때 제가 검단 기독교 연합회라고 하는 기관에 서기를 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쪽 모든 교회 주소록을 제가 갖고 있었고 또 그 주소록이 우리 검기연 밴드에 올라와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제가 그 목사님께 드렸고 뭐 그걸 갖고 어떻게 도움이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 그렇게 해서 제가 처음 이제 황 장로님과 연관이 되었고 또 저희 지역에 그렇게 해서 연결되어 가지고 아, 문경복 목사님하고 또 관계가 되어서 아, 선거운동할 때 그 사무실에서 가서 몇 번 예배를 참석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따가 한 육 년 만에 아, 한, 한 달 전에 연락을 받고 오늘 이 기도 모임이 있다는 것은 전에 알았지만 오늘 또 이렇게 와서 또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의 크신 말씀을 또 함께 나누고 기도하는 모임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예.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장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교리에 대한 문제입니다. 교리. 오늘날 같이 여러 가지 사상과 여러 가지 추측이 난무하는 사회에서 기독교인이 어떤 교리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의 믿음의 어떤 유무도 결정될 것이고 그가 확신하는 바가 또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본문에 말씀하시는 이 내용은 기독교 교리 가운데서 가장 핵심이 되는 구원에 관계된 문제를 오늘 본문은 다루고 있습니다.
기독교가 말하는 구원, 기독교가 말하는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것은 세 가지를 본문은 말해주고 있는데요. 첫째, 기독교의 구원은 은혜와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말씀이죠. 팔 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은혜라는 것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죽을 죄인인 우리가 그 죽을 죄에서 하나님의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받아서 살아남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고 천국을 소망하는 자가 된 것, 이게 바로 은혜라는 것이죠. 또 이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만들어 오신 이 구원 사건을 죄인인 내가, 우리가 그거를 인격적인 반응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약간 좀 우리의 혼란이 생깁니다. 흔히 우리는 예수 믿으면 구원 얻는다라고 말은 하죠. 아, 틀린 말이 아닙니다. 예수 믿어야 구원을 얻고 예수 믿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죠. 근데 이 말 속에는 어폐가 하나가 있습니다. 믿는 주체로서의 내가 저 강조가 되는 그런 느낌이 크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믿고 안 믿고에 따라서 구원 여부가 결정된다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논리를 전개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이 은혜를 신앙으로 받아들인 것이 분명 우리의 믿음이고 구원이라고 말한다면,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얻어진 선물인 줄 믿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결코 내 힘으로는 절대 아니라는 거죠. 본문에서 말하는 두 번째 기독교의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멘.
선물. 선물이라는 것은 선물 주는 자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아멘.
이 본문에서 선물과 대조되는 단어가 두 개 나오는데요. 너희에게서 난 것과 행위에서 난 것이라는 말이 그겁니다. 이거를 보면 구원은 이 두 가지 것으로 얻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선물이라는 말이 맞다라는 것입니다. 너희에게서 나지 않았다, 또 행위에서 나지 않았다라는 말은 사람에게는 자기를 구원할 만한 그 어떤 능력도 선천적인 힘도 어떤 선한 능력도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이죠. 본문 말씀처럼 허물과 죄로 죽었는데 우리가 어찌 선한 일을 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까? 그렇죠. 세상에서 우리, 그렇지만 이 세상은 인간의 가치를 되게 높이 보죠. 휴머니즘이 오늘날의 사회의 가장 큰 키워드고, 인간을 존중하고 자유를 존중한다라는 그 가르침이 어릴 때부터 보고 자랐기 때문에 인간을 높이는 교육을 우리는 많이 받았습니다. 참 좋고 아름다운 교육이지만 그 속에는 뭐가 깔려있느냐? 하나님이 없는 것이죠. 내가 최고가 되었다는 가르침을 우리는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하죠. 은혜로 거저주시는 구원의 선물을 감사하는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를 찬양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아름다운 구원관인 줄 믿기를 축원합니다.
이 두 가지 것은 우리가 다 이미 익히 알고 있고 이걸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 번째 기독교의 구원은 선한 일을 하게 하신다라는 말씀은 오늘날 한국 사회에서 오늘날 성도들 가운데서 많이 좀 잊었거나 등한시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선한 일을 하게 하신다. 어떤 이는 이렇게 말하죠. 내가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구원받은 다음에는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라고 말하고 행동하고 가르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본문은 그러한 생각이 틀렸다라고 확실히 말합니다. 이 본문의 지으심을 받은 이라는 말은 창조하다라는 뜻입니다. 창조. 십 절 앞부분에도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는 말과 같은 의미죠. 지으심 받았다, 창조되었다, 만드셨다라는 것. 여기 만드신 바라는 말은 그 원어 뜻대로 한다면 작품이라는 겁니다. 여기 사진작가가 이제 찍은 사진도 있고 화가가 그린 그림도 있고 우리가 그 모든 작품들을 보면 정말 예술성이 깊은 것은 위대한 작가의 작품이라고 해서 많은 이들이 우러러보지 않습니까? 가격도 어마어마하게 비싸고요. 그게 바로 만드신 바, 작품이라는 뜻입니다. 작품. 즉 저와 여러분은 죄와 허물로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셔서 예수님과 함께 하늘의 온갖, 부, 온갖 좋은 거를 함께 누리게 된 하나님의 위대한 작품이라는 사실이죠. 위대한 작품은 위대한 작가의 손에서 만들어집니다. 아무리 똑같은 그림이라도 진품과 위조는 절대 그 가치가 똑같을 수가 없죠. 마찬가지로 저, 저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음받은 하나님의 위대한 작품이고 하나님의 위대한 손길이 묻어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님의 위대한 작품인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갖고 있는 우리들이 그 하나님의 선한 모습이 어떻게 이 사회에서 드러날 수가 있겠습니까? 본문 십 절은 말하죠. 우리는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선한 일. 이 선한 일은 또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한, 여기서 말하는 전에 예비하셨다라는 말이 전이라는 것은 창조의 전을 말하죠. 이 지구가 만들어지기도 전에, 우주가 만들어지기 전에, 우리가 어머니 뱃속에서 만들어지기 전부터 하나님은 그 신묘한 계획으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할 것을 미리 다 결정해 놓으셨고, 그리고 이때가 돼서 우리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고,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땅에서 선한 일을 하게 할 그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놓으셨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의 구원은 절대로 우연도 아니고 진화의 산물도 아니고 교육의 산물도 아니고 하나님의 인도. 따라서 선한 일을 하는 것은 성도에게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필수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그렇지만 이 말을 우리는 오해하면 안 됩니다. 저 여러분은 믿음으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것입니다. 행함으로 절대 구원받는 것은 아니죠. 그렇지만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선한 일을 한다라는 것은 구원받기 위해 선한 일을 한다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 감사하는 믿음이 선한 행위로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서 제자들에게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베드로전서에서도 베드로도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라고 되어 있고요. 또 바울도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라고 되어 있고, 야고보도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이 모든 말을 종합해 본다면 선한 일을 위해 예수님 안에서 창조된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구원받은 성도가 선한 일을 한다는 것은 지극히 당연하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하나의 어떤 궁금증이 하나 생깁니다. 도대체 선한 일이란 무엇인가라는 말이죠. 선한 일이란. 근데 안타깝게도 오늘 본문에는 선한 일이 뭐다라고 바울이 딱 꼬집어서 말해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저도 성경을 보면서 이게 참 궁금했어요. 왜 바울은 선한 일은 이거다라고 왜 말을 하지 않았을까? 그러나 에베소서 전체에서 보면 바울이 말하는 선한 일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조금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흔히들 학자들은 이 선한 일을 전도와 선교라고 하는 되게 고차원적인 것으로 국한시켜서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도와 선교가 선한 일의 전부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우리, 우리 말로 쓰인 이 선한 일이라는 것은 원어를 보게 되면 선한 일들입니다. 복수예요, 복수. 그러니까 하나가 아니라는 거죠. 다양한 곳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선교나 전도를 포함한 그 모든 것들 가운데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행하는 선한 일 자체가 바로 선한 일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 에베소에서 말하는 이 오늘 본문이 아닌 에베소서 전체에서 말하는 선한 일의 성격은 크게 두 가지가 될 수가 있는데요. 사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울이 말하는 선한 일은 어떤 것이냐? 이 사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을 보니까 도둑질과 같은 악한 일을 멈추는 거죠. 그 동시에 가난한 자들을 돕는 구제 활동이 선한 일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가난한 자의 아버지가 되시고 출애굽 때에 너 그때 일을 너희는 절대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과부와 고아의 아버지라고 말씀하셨죠. 왜 그런 표현을 썼을까요? 그것을 우리 인생으로 비유해 본다면 우리는 넥타이 메고 하나의 직분을 받고 사무실에 있고 또 일을 하는 이 땅에 꼭 필요한 존재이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벌레와 같은 인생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인생이 애굽이라는 험한 곳에서 힘들게 살다가 부르짖는 것밖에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절대 잊지 말라는 것이죠. 그때 우리의 모습이 고아와 과부였다라는 거예요. 근데 고아와 과부에게 하나님 아버지가 친히 오셔서 너희를 도와주지 않았느냐. 그거를 기억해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반드시 실현하라는 것이 구약의 말씀의 핵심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이십팔 절에 말한 도둑질을 멈추고 선한 일을 구제하라라는 말씀은 구약의 말씀을 이어받아서 신약의 성도들이 이와 같은 대사회적인 활동을 바르게 할 때 이것이 바로 선한 일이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아멘.
또한 성경에 말하는 선한 일은 뭐냐? 에베소서 육 장 팔 절에 보니까 바울이 종들을 권유하면서 하는 말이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은 줄을 앎이라 라고 되어 있어요. 다시 말하면 종이 노예가 주인을 섬기는데 마치 예수님을 섬기듯이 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날의 노예라는 말은 우리의 머릿속에 없죠. 그렇지만 이때만 해도 노예는 자료를 보니까 말을 할 줄 아는 짐승이라는 그런 표현이 등장합니다. 사람도 아니죠. 아무것도 아닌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런 말을 할 줄 아는 노예인 짐승인 그 노예가 하나님 앞에 모였는데 그 짐승인 노예도 있고 짐승을 기르는 주인도 있습니다. 근데 노예와 주인이 그 한 예배당에서 형제여 자매여 하나님을 똑같이 아버지라 부르고 있어요. 그 당시 사회는 상상도 하지 못하는 일이죠. 그래서 주, 바울이 하시는 말씀이 종이 주인을 섬기듯 종이 예수를 섬기듯이 바르게 믿고 따르고 행할 때 그것이 선한 일이다라고 오늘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처럼 기독교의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 중심입니다. 인간 편에서는 그 어떤 구원의 능력이 없고 선을 행할, 선을 행할 힘도 없고 철저하게 인간은 구원에서는 무능하죠. 그렇지만 예수님으로 인하여 구원받은 성도는 해야 될 일이 있고 할 능력이 있는 존재로 거듭난 하나님의 작품이 되었습니다. 기독교는 절대로 윤리나 도덕이 없이 오직 믿음만 있으면 된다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만 잘 보이고 하나님께 용서만 받았으면 이 땅에서 편하게 아무렇게도 살아도 된다? 절대 그 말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대로 예수 믿어 구원받았으면 삶의 변화가 있어야 된다라고 가르치는 것이 기독교의 진짜 기독교의 모습입니다. 다시 말해서 믿음은 있는데 삶의 변화가 없다라는 것은 기독교의 올바른 구원관이 절대적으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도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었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믿음은 반드시 선한 행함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몇 주 전에 여기서의 그 예배 인도를 받고 생각해 봤어요. 그리고 인터넷에 들어가서 이 황, 황앤씨 로펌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제 주변에 저는 변호사도 아는 사람, 직접적으로 아는 사람 하나도 없는데 이 황앤씨 로펌을 보면서 또 황 장로님의 그 같은 모습을 보면서 오늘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기억이 하나가 있더라고요. 아, 죄송한 말씀이지만 그때 육 년 전에 선거에 나오셨다가 황 장로님이 안 되셨어요. 어. 근데 저는 그때 제일 기억에 남는 장면이 뭐냐면 그 사무실에서 그 이제 많은 분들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황 장로님 늦게 그때 오셨더라고요. 밤에 오셔가지고 모든 일에 대해서 고마운 말씀을 표현하시고 그 자리에서 넙죽 절을 하시더라고요. 어. 정말 그 여기는 지금 카펫이 깔려있는데 거기는 카펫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냥 맨 바닥이었던 것 같아요. 거기서 넙죽 절하시면서 어, 그리고 사람들과 악수를 할 때 그때 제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생각이, 아, 황 장로님은 정치를 위해서 장로를 딴 사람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그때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모든 공직에서 물러난 다음에도 이곳에서 로펌을 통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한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아, 황 장로님과 이 사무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일이 나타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런 포인트를 또 맞춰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흔히들 우리는 선한 일이라고 하면 어떤 큰 돈을 기부한다거나 어떤 거부가 되어서 정말 어떤 큰 일을 하는 것으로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나의 평범한 위치에서 성경에 말하는 것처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에게 물 한 잔 건네주는 것, 이, 이것이 하나님의 선한 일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해주고 있죠.
교통법규 잘 지키고 법을 어겼을 때는 대가를 받는 것이 선한 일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외국인 노동자를 함부로 대하지 않는 것, 정해진 세금을 내는 것, 환경을 보호하고 살리기 위해서 일회용품을 가급적이면 자제하는 것, 나와 가족과 끼리끼리의 문화를 청산하고 좀 범위를 넓혀서 다른 동포와 다른 사람들을 포용하고 받아줄 수 있는 것, 그리고 공정한 기회를 줘서 모든 이들이 출발선은 각각 다르지만 그 공, 공정한 룰에 따라 활동할 수 있게 하는 것, 이게 바로 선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제가 들었던 가장 가슴 아픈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외국인 노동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분이, 어떤 목사님이 저한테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떤, 예, 어떤 얘기가 나온 말인데, 노동자가 찾아와서 상담을 했는데 노동자가 자신은 한국에 와서 이 년 동안 자기의 이름이 이놈의 새끼인 줄 알았대.
네.
또한, 또 한 친구는 저놈의 새끼인 줄 알았대. 자기가 일하는 곳에서 그 사장인가 어떤 사람이 처음부터 너는 뭐 그, 그 사람도 본인의 이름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건 다 무시하고 넌 이제부터 이놈의 새끼야, 넌 저놈의 새끼야 했다라는 거예요. 그건 노예보다 더한 취급을 받은 거 아니겠습니까? 한국말도 몰랐던 사람이 이 년 동안 나는 이놈의 새끼야, 저는 저놈의 새끼야 라는 말을 했을 때 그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그 얼마나 이게 충격이었겠습니까? 만약 그 말을 했던 사람이 교회를 다녔다거나 교회를 다녔던 어떤 과거의 흔적이라도 있었다고 한다면 그 외국인 노동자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이겠지만 그거는 상상만 해도 끔찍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제가 이런 설교를 하면 교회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곳이지 그런 활동은 교회 밖에, 밖에나 하는 곳이 아니게 아니냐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교회는 우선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야 되고 하나님 말씀이 최고인 것으로 무장하는 곳이죠. 그러나 성경은 곳곳에서 성도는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주리고 목마르고 벗은 자고 옥에 갇힌 자에게 행한 것이 예수님 자신에게 행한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교회와 예수를 믿는 성도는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전하는 것은 기본이고 그 배운 것을 갖고 할 수 있는 최고의 능력을 동원해서 선한 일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초대교회를 보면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초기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이 크게 부흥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성경은 참 특이한 단어를 하나 써요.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사람들이 교회 다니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박수쳤다라는 거죠. 그들의 선한 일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은 자가 날마다 늘어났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성도가 선한 일들을 열심히 해서 온 백성의 칭송을 받으면 우리 기독교는 다시 예전처럼, 아니 요즘보다 더 크고 더 높이 성장할 수 있는 줄 믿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많은 교회가 어렵고 복음 사역이 어렵다고 말하고 현실적으로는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된 것은 교회가 제대로 일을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예수의 구원을 영적인 차원만 가르쳤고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면 끝이다라는 것만 너무 치중했기 때문에 대사회적인 활동, 대인간 간의 활동을 등한시했다라는 것이죠. 너무 한쪽에만 치우쳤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처럼 복음 전파와 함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선한 일들을 열심을 내게 될 때 세상은 우리를 칭송할 것이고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 줄을 믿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런 점에서 이 황, 황앤씨 로펌이 하는 일은 막중하죠. 또 여기에 모여있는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 목회자들이 이, 이, 이 일에 함께 동참해서 기독교의 선한 영향을 나타내고, 오늘 주보에 보니까 인천 성경대학을 건립하신다고 지금 기도 중에 있는데요. 그 일들이 단순히 성경이라는 글자에 박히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사람이 되어서 어떻게 하면 이 사회를 이놈의 새끼 저놈의 새끼가 지배하는 이 잘못된 가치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의 사랑으로 다가가서 그들을 변화시켜서 예수님이 바로 당신과 같은 고아와 가난하고 억눌린 자를 위해서 왔다라고 말씀해주고, 그것이 말이 아니라 우리의 행함과 실천으로 가르쳐줄 때 이 땅의 기독교는 다시 예전의 영광을 회복하고 더 큰 영광을 올려드릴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일에 우리 겨자씨 기도실을 비롯한 이 모든 우리 회원들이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을 받고 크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위대한 작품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아멘.
아멘.